네, 지금이 10시 43분입니다. 10시 43분. 여기는 삼천사. 지금 여기 저 뭐야, 뭡니까? 4월 초파일 이제 장식을 해놨죠. 예, 요게 의상봉 여기 어간이고요. 요게 용출봉. 용출봉 거의 확실하죠? 용출봉. 예. 이제 삼천사 방금 여기저기 둘러봤습니다. 이 탑 꼭대기에는 사자가 있군요. 사자가 두 마리인가 세 마리? 두 마리는 알 테고 한 세 마리는 되겠죠? 예. 오늘은 이제 이렇게 해서 거의 끝나갑니다. 여기서 이제 큰 길까지도 한참 걸어가긴 해야 되는데, 이제 상가 뭐 식당가 앞을 지나서 지나긴 해야 되는데, 뭐 이제 사실상 뭐 여기는 이제 등산으로서는 의미가 거의 없다고 봐야죠. 어쩐지 오늘은 이제 무량사에서 시작해서 삼천사로 끝났다, 뭐 이런 생각이 좀 드네요. 예. 비교적 익숙한 길을 걷는 거고 해서 특별히 뭐 어떤 의미를 부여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지만 그냥 클로징 영상으로 찍고 있는 중입니다. 예. 삼천사, 지금 이제 수요일, 돌아오는 수요일이 초파일인지라 여러 가지 장식도 많이 해놨네요. 어디 보자. 부처님 오신 날, 나눔의 불교, 사랑의 불교, 함께하는 불교. 전통사찰 삼천사 경내 토지 등기 완료. 그동안에는 이제 등기가 안 돼 있었던 모양이죠. 내막은 잘 모르겠습니다만 등기 완료를 또 내세우고 있네요. 예, 지금 시간상으로는 저쪽에서 버스에서 내려가지고 아직 이제 4시간이 안 지났는데 여기 큰 길까지 가면은 한 4시간 정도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까 내려오는 길에는 한 번 정도 활짝 또 날이 개기는 했는데, 그래서 볕도 나고 하던데, 지금 보시면 이렇게 다시 아주 저기 우중충합니다. 날이. 바람도 많이 불고요. 지금 여기는 이제 많이 내려와서 좀 괜찮은데 저 위쪽에서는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좀 쌀쌀하기도 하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일기예보상으로는 이제 오후 한 3시, 4시쯤부터가 이제 비가 온다고 하고요. 그전에는 이제 비가 오지는 않는 것으로 일기예보상 돼 있고, 그래서 이제 어쩌면 이런 날이 덥지 않고 등산하기에 좋을 수도 있긴 한데, 그래도 날씨가 또 산 날씨는 또 언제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오늘은 좀 짧게 일정을 잡고 이렇게 이제 마무리하는 걸로 처음부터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다시 말해서 산성 입구에서 시작해서 중흥사 방향으로 올라가다가 부항사 앞으로 빠져나와서 부항동암문 거쳐서 삼천사로 해서 쪽 진관사 앞으로 이제 해서 마무리하는 거죠.
지금 엔딩 영상, 이 계곡이 아름다워서요. 이 계곡을 한번 찍어보려고 지금 이렇게 카메라를 꺼내 들었습니다. 이제 제가 이렇게 산을 다녀보면 한번 이렇게 마음 먹고 나서 그 일정 바꾸기가 쉽지 않습니다. 처음에 이제 마음 먹으면 그대로 그냥 가는 것이 나쁘지 않다. 그리고 또 경험에 비춰보면 한 번 올라갔다가 한 번 내려와야지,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가고 내려가면 힘도 들고 시간도 많이 걸리고요. 그래서 이제 오늘은 여기 저 계곡, 아름다운 계곡을 찍는 걸로 해서 이 영상도 마무리할까 합니다. 지금 올라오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네요. 이샤샤샤. 아이고. 여기서부터가 이제 계곡 시작인데, 이 시설물은 군사시설 보호구역으로 무단살인. 저 안쪽 찍는 건 아니니까 괜찮겠죠? 네, 아, 물 좋다. 예, 여기가 이제 저기 능선으로 올라가, 응봉능선으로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언니가 그렇게 깨달음을 주더라니까.
예, 지난 주말에 그 비가 왔고 주중에도 약간 비가 와가지고 그래서 물이 좋은 것 같습니다. 예, 물도 좋고 물소리도 좋고요. 예, 완전히 뭐 무슨 여름철 같은.
인간적으로 많이 하는 게 동보리산 여기서
예, 여기가 계곡이 참 좋죠. 예, 뭐 못 들어가게 돼 있어서 이제 눈으로만 보는 겁니다만, 예, 계곡이 참 그럴싸합니다. 예, 규모도 좀 큰 편이고요. 예, 여기가 이제 미타교인가? 예, 이렇게 해서 제 6차 북한산 탐방 2024년 시즌 제6차 북한산 탐방이 이제 거의 끝나가는데요. 예, 5월달에 들어서 연휴 때 비가 오고 막 날씨가 안 좋아가지고 5월달에는 이제 늦게 시작한 셈이죠. 예, 오늘이 5월에는 이제 처음 탐방이니까요. 예. 아, 계곡 좋죠? 정말 가다가 뒤돌아보고 가다가 뒤돌아보고 이렇게 하게 되네요. 계곡이 워낙 좋아서 맞죠? 네. 네. 예. 이따가 저기 저 탐방센터 지나면서 쇼츠 영상은 거기서 이제 마무리 하려고 하는데, 예, 오늘은 뭐 롱폼 영상은 이제 이걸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